관저동의 더샵 아파트 앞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신축 현장입니다. 그런데 이 정말 그냥 자연인들, 자연인들, 이 주부들이 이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위원장님으로 계시는 분을 제가 만나 뵙는데, 이분이 그냥 아무것도 일반적으로 그냥 아이들을 가르치는 피아노 선생님이시고 원장님이세요. 그런데 이곳에 지금 뛰어들었어요. 그런데
그냥 평범한 이거 주- 더샵 주민이고요.
음.
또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피아노 선생님이에요. 그냥 <laughs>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어요.
<laughs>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여기에 지금 이런 일에 관계되셔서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죠?
네.
그게 어떤 경로가 되었고 동기가 되었는지.
저는 이제 가르, 아기, 아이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이런 종교가, 이런 시설이 들어온 걸 지금 늦게 알았거든요.
음.
근데 사실 저는 여기까지는 잘 몰랐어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라는 걸 잘 모르고 신천지만 알고 이제 여기까지는 관심이 없었는데 막상 들어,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 정보들을 잘 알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아닌 거예요.
음.
애들 교육적으로 너무 아니고 이제 또 저희는 이쪽에 다 애기 엄마들도 많고 저도 관련된 사람들이 애기 엄마들이잖아요.
어. 음. 음.
근데 보니까 그런 이런 종교 들어옴으로써 이제 가정이 파괴되고 하는 일들이 너무 이제 나타날 것 같아서 너무 우려스러운 마음에 예, 나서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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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육자의 입장에서 본 시각이고 보니까 어, 가정 파괴에 대한 부분을 지금 말씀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애기들 또 키우고요.
지금.
<laughs> 애기 엄마예요, 저도.
음, 음, 아, 네. 애기 엄마이시면서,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진행되어 가지는 과정들을 좀 같이 나눌 수 있을까요?
어, 지금 허가 난 상태잖아요. 그래서 법적으로는 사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네.
예.
음,
그래서 제가 원한, 저, 저는 이제 안 되는 것도 물론 생각하고 하고, 하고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 이게 알잖아요.
음, 음, 음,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그, 이게 명칭이 하나님의 교회예요. 근데 신천지가 틀리잖아요.
음,
신천지는 아예 대놓고 신천지라고 얘기해놓고 일반 교회 다른다는 걸 알잖아요.
음, 음,
근데 이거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썼기 때문에 사람들이 혼동이 될 수 있고, 예, 그래서, 어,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 이 단체.
아.
그리고 그래서, 어, 막아야 되겠죠, 이제. <laughs>
음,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란 이야기가 들어가서 일반적인 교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일반인들은 있는데 사실은 그 내용을 들어가 보면 그게 아니기 때문이라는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사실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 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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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죠, 처음부터. 네.
아, 네. 근데 제가 어저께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교회 이제 홈, 그 사이트를 들어가서 봤더니 전국의 사백여 개의 건물에 대해서만 장장하게 진짜 하나하나의 교회들, 그 하나님의 교회 성전에 대해서만 나, 드러났지 하나님에 대해서는 무엇을 설명하는 게 없더라고요. 소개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말씀하시는 게 내세울 게 없으니까 하나님이란 이름 붙어도 내세울 게 없으니까 아마 그걸로 막 장장하게 도배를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네.
앞으로 <laughs> 지금 어떻게 방법을 어떻게 하실 건지.
어, 그거는 자세한 거는 많이 밝힐 수가 없어요.
네.
사실은 이게 저희가 아, 은밀하게 움직이는 거기도 하고, 네.
아, 아,
그래서 네.
아, 네네.
좀 죄송하지만 어, 밖으로는 드러낼 수가 없어요.
예. 아, 네네네.
네.
네. 어, 깊은 얘기는 우리들이 어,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거는 저희들이 이해하고요.
네.
그러면 언제 어떻게 하는지, 이 시위를 어떻게 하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느 시간대가 어떻게 되는지.
어, 우- 어, 서구청 앞에서도 어저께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아, 어제 하고, 이제 제, 계속적으로 하려고 저는 하려고 해요. 네.
아, 아, 혼자라도, 와, 어, 어, 와, 위원장님 답네요.
혼자라도 할 거예요. <laughs> 끝까지 할 거예요. 아닌 건 아니잖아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laughs> 네.
저는 할, 저는 잘 이렇게 법적으로 잘, 사실 잘 모르고, 그냥 잘 모르고, 저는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몸 쓰는 거예요, 그냥.
음, 어,
네, 그래서 몸 쓸 수 있을 만큼은 다 할 거예요.
아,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게 백선엽 장군 생각이 나요.
네?
백선엽 장군이 전쟁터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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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후배들이 자기가 뒤돌아서서 무서워서 도망 나오면은 나를 쏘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아,
그 결의를 보고 그 전투에서 승리했는데 지금 우리 위원장님의 그 각오를 보면서 이 승리, 이 지금 시위는 승리했습니다, 이미.
네. 사실, 네, 그렇죠. <laughs>
아, 네. 너무 그 결의가 감사하고요. 예, 예.
힘들어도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알릴 건 알려야 되잖아요. 이게 안 좋, 안 좋다는 건 알려, 알 수, 알려야 되잖아요, 누군가는.
어, 알릴 건 알려야 돼. 네. 네.
근데 막상 들어오고 나면은 저희도 아마 그게 힘들 거예요.
음, 음, 음,
지금에서야 이제 열심히 하지만, 이제 집회도 하고 하지만, 장길자도 이제 그런 말도 나오잖아요. 저희가 말하는 중간에.
음,
막상 들어오면 그 단어도 약간 힘들 수가 있어요. 나중에는 오면은 얘네들이 막 반대하고 이러면.
음,
그 전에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죠.
어,
알려줄 건 알려주고.
음, 음.
사람들한테 알려주는데 목적이 있어요, 지금은. 네.
아, 네, 네, 네. 지금 전하는데 불의를 보고 그냥 있, 안, 그냥 우리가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외치는 거.
네.
네, 이것이 중요하다고 위원장님 지금 각오가 대단하십니다.
네.
네, 여기 이름이 지금 무엇인지 자세하게 예, 설명.
여기요? 사실은 더샵 비상대책위원회예요.
더샵 비상대책위원회, 네.
위원회. 네.
그리고 위원장님이시고, 네, 네, 네.
네네.
이름까지는, <laughs> 이름까지는 제가 안 여쭤보겠습니다.
아, 네. 이미 나가는데 뭐.
<laughs> 아, 이미 나갔어요?
<laughs> 이미, 아, 저요?
아, 그러면 말씀해 주세요.
<laughs> 임지혜요.
네. 김지, 임지혜.
네, 지혜.
네, 임지혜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지금 그 대단한 결의를 어, 들으시고 보셨습니다. 일 인 자기 혼자 남을 때까지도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이거는 리더로서의 기본이 확실하게 훈련되어진 그 모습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보시는 우리 애- 어, 어, 시청자님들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 그 응원해 주는 게 알리는 것이니까 전해 주시고요. 자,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상.